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 2학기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우의 수죠. 어느 단원이냐면 확률 단원입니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확률의 역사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했었는데요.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뭐로 알고 있느냐. 초등학교 때부터 사실 배웠던 겁니다. 전체 몇 개냐? 전체가 네모개인데 내가 원하는 것이 세모개다. 그러면 네모개가 몇 개고 세모개가 몇 개냐라고 하는 것을 찾는 거죠. 이것이 바로 경우의 수입니다. 근데 얘를 용어를 좀 한번 살펴볼까요? 같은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에서 나타나는 결과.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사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동전을 던지는 사건, 주사위를 던지는 사건. 그러면 동전을 던졌다. 그러면 사건이 일어나는 가지수죠. 가지수를 뭐라고 부르느냐면 경우의 수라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려운 것 같지만 그냥 간단히 본다면요. 주사위를 한번 던졌습니다. 그렇다면은 나오는 눈의 수의 모든 경우의 수는 예, 뭐 물어보지 않아도 알겠죠. 이렇게 6개가 되는 거죠. 짝수의 눈이 나온다. 그러면 2, 4, 6이 될 테고요. 소수다. 그러면 2, 3, 5가 되겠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모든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되겠느냐? 그러면 서로 다른 주사입니다. 그러면 A 주사위가 있고 B 주사위가 있겠고요. A 주사위 1, B 주사위가 5가 있고 또 1, 2, 3, 4, 5, 6이 있고요. 6이 있고 1, 2, 3, 4, 5, 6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너무 복잡한 것 같으니까 얘를 순서쌍으로 표현해 볼까요? 자, 1이 있고 1, 1이 있을 테고요. 쭉 가서 1이 있고 6이 있을 테고요. 쭉 가서 6이 있고 1이 있을 테고요. 쭉 가서 6이 있고 6이 있겠죠. 그러면 총 가지수는 36가지가 될 겁니다.
그러면 두 눈의 수가 같은 경우는 몇 가지가 되겠느냐? 요렇게가 같은 경우겠죠. 1, 1, 2, 2, 3, 3, 4, 4, 5, 5, 6, 6. 그러면 6개가 될 거예요. 두 눈의 수의 합이 7인 경우는 뭐가 되겠느냐? 1, 6이 있을 테고 2, 5가 있을 테고 3, 4가 있는데 또 뒤집어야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총 몇 개냐? 6개가 될 겁니다. 자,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해봐라. 앞면을 T, 뒷면을 F라고 한다면요. T, T가 있을 테고요. T, F가 있을 테고요. FT가 있을 테고 FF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두 개의 동전이 면이 일치하는 경우는 TT와 FF가 있을 겁니다. 두 가지가 되겠네요. 이렇게 경우의 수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이 나오게 되는 것들을 일일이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두 학생 A, B가 가위바위보를 한 번 했습니다. 나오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해봐라. 가위, 바위, 보가 있을 테고요. 얘가 가위바위보. 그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가위바위보. 얘도 바위가 나오고 다시 또 가위바위보. 보가 나오고 다시 가위바위보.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A가 이기는 경우는 어느 경우가 되겠느냐? A가 이기는 경우는 얘가 가위를 냈는데 얘가 뭐를 넣는 게요? 보를 내는 경우죠. 얘가 바위를 냈는데 얘가 뭐를 내면 돼요? 가위를 내면 되겠죠. 얘가 가위바위보, 보를 냈는데 얘가 가위, 바위, 바위를 내는 경우가 있겠죠. 그럼 A가 이기는 경우가 세 가지가 될 테고요. 두 사람이 비기는 경우는 물론 가위, 가위, 바위, 바위, 보, 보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죠. 뭐 장난 노는 것 같죠? 하지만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뭐다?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다면, 즉 나오는 경우의 수, 어떠한 사건을 일으켰을 때 나오는 경우의 수를 얼만큼 빠르고 정확하게 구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확률을 배우는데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의 수를 빨리 구하기 위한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뭐냐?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입니다. 언제 합하면 되고 언제 곱하면 되느냐, 이게 2차시, 이게 3차시가 되도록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경우의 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만 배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